약간 지금 실망할란 여러분들께 한마디 드리면은 이 친구가 여기 와고 이실직고 함으로써 주작된 영상들과 오늘 이 고민 상담을 합쳐서 하나의 작품이 된 겁니다. <laughs> 이렇게까지 한 편입니다. 마블 유니버스 같은 거예요. 대서사.
스물두 살이고 스트레스 받으면 미친 짓을 너무 많이 해서 고민입니다.
스트레스를 어떨 때 받는데요?
평소에도 받는 것 같아요. 이 미친 짓을 하고 나서도 받고 그럼 또 더 미친 짓을 하고.
그 보통 본인이 스트레스 받는 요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
그냥 우울증이 있어서 스트레스 받는 것 같아요.
그냥 기본 패시브가 스트레스인 거네. 그러면은 받으면 뭐 하는데요? 미친 짓이?
주작을 너무 많이 해요.
뭔 주작?
예를 들어서 주둥이 방송에서도 사실 주작을 한 적 있고요.
씨발 뭐 어떤 거요? 뭐 어떤 영상이야?
아, 말씀을 못 드리는데.
아, 얘기해! 아 뭐야, 이 수많은 사연 중에 주작이 한 개도 없을 거라 생각은 안 했어요. 물론 나 주작스러운 건 최대한 거르긴 했는데
그 한두 번이 아니어가지고.
여러 번이었어? 단골이었어? 씨발 뭔데 얘기해봐.
아, 아니요. <laughs> 못 말하겠어요.
어 그럼 왜 얘기했어? 아 뭔데 뭔 주작을 쳤는데? 주작스러운 것들 있긴 있었어.
아니, 그냥 내가 이상한 짓을 했다 막 이런 류의 그런 거였고.
뭔데? 아 그니까 어떤 영상이냐고.
말 안 할래요.
어 씨, 왜 얘기 왔어요?
근데 진짜 이거 그만하고 싶어서 이 짓거리 좀 그만하고 싶어서 너무 고민이라서 왔어요.
주작 말고 또 뭐였는데?
막 얼평하는 방송 있잖아요.
남의 사진 보냈구나.
친구, 네.
아씨, 이런 애들이 제일 속썩인 애들이에요 진짜. 진짜 이런 애들이 유튜브장에서 제일 족같아.
저 병원이요?
병원은 가봤어요?
어떤
어떤 이러고 있네 씨발. 정신병원이 지금 정신병인데.
병원 가서도 이런 얘기는 못 하겠어요.
그럼 왜 나한테 와! 나 피해자인데 지금. 네 주작 친구 피해자인데. <laughs> 야 병원도 안 가고 나한테 왜 오는 거야? 나 아무것도 아닌데. 나는 너 내가 내가 약물 처방을 할 수 있어, 상담을 할 수 있어, 뭘 할 수 있어. 내가 뭐하고 나한테 고치고 싶어 이러면 내가 고쳐줘라 이러면 고쳐줘요?
뭐? 저기요, 병원 가면, 병원 가면 고쳐져요?
약 주겠지 약.
그리고 가정사도 주작해서 커뮤니티 올리고 커뮤니티 막 댓글 달리는 거 막 천 개 넘는데.
기분이 뭐 좋아져 올리면은?
아니요, 기분이 너무 나빠요.
왜 그러는 거야 그러면은? 너가 얻는 게 있을 거 아니야.
그 당시에는 기분이 좋거든요. 근데 끝나면 너무 기분 더럽고 그래서 기분 더러우니까 더 기분 좋아지려고 더 미친 짓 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.
너 병원 가. 이거 이런 거 약 먹으면 나아져.
이거 무슨 병인데요?
내가 의사가 아니라 모른다고요 씨발. 정신병이라고요 그냥. <laughs> 아 이게 내가 고민하다 보면 느낀 건 뭐냐, 정신과 가야 되는 애들은 안 가서 지랄이고 안 가는 애들은 갔다 와서 지랄이고 씨.
병원을 갔는데요. 사실 약을 받았어요. 약을 지금 계속 먹고 있는 중인데 약을 먹어도 사실 나아지는 게 없는 것 같거든요. 근데 갈 때마다 서서히 좋아지는 저 목소리나 이런 거 있잖아요. 그걸 서서히 바꿔나가니까 의사 선생님이 막 최근에는 진짜 정신과 의사에 가는데 진짜 좋아지신 것 같다. 일상생활 가능하실 것 같다. 그냥 계속 이대로 가시면 될 것 같다.
그러니까 얘 얘기는 이거야 지금. 뭐 이것도 어디까지 사실인지 모르겠지만 정신과를 다니긴 하는데 그냥 우울증으로만 다니고 이런 딥한 얘기들을 안 했다 이거야. 그게 지금 정신과 다니면서 괜찮아진 척을 했더니 의사가 속았다 이거야 지금. 야 이 씨발 의사마저 속이면 어떡해. <laughs> 신부님도 아니고 내가 의사도 아니고 왜 병원에서도 구라치는 걸 나한테 와고 이실직고 하면서 털어놓냐고. 나한테 할 게 아니야 이거 의사 선생님한테 얘기한다니까 이거는.
근데 선생님이 저 이상하게 볼까 겁나요.
그러면 난도 이상하게 안 보냐? <laughs>
네, 이건 익명이죠.
내가 너 누군지 모르니까? 야, 너가 고쳐지려고 하는 게 병원이고 의사 선생님들은 환자에 대한 거 폭로를 하면 큰일 나요. 야, 정신과 의사 선생님이 너보다 아픈 사람들 많이 만날 텐데 너한테 아우 이 사람 이상하네 이러겠냐? 그냥 아유 많이 아픈 사람은 약 세게 줘야지 그냥 이러고 말아. 너한테 큰 관심 없어 정신과 선생님이. 너보다 심한 사람도 많이 보고 많이 배웠어. 그리고 막 그 선생님이 너에 대한 얘기를 막 어디 나가서 할 것 같아? 의사 그거 자격증 따는데 족고생했는데 너 얻는 게 뭐가 있다고 너 폭로하고 자기 직장을 위태위태하게 만드나. 오히려 네가 레전드일수록 관심 갖는 건 나랑 시청자들이지. <laughs> 악마는 우리가 악마야. <laughs> 그만해! 난 너가 나한테 왜 온지도 알아. 넌 사실 진짜 고칠 마음이면은 진짜 이거 고쳐야겠다라고 이성적으로 생각을 했으면 병원 가서 이렇게 털어놓겠지.
그래서 진짜 고치고 싶은데 못 말하겠어요. 진짜 못 말하겠어요.
이성적으로 고쳐야겠다는 판단이 들면 병원 가서 얘기했지 용기 내서. 근데 그럴 용기도 없고 지금 당장 고치고 싶기는 한데 노력해서 고치고 싶은 마음은 없어. 그럼 나한테 왜 왔냐고? 너는 그냥 신부님이 필요한 거야. 너한테 아무런 어떠한 책임도 안 물릴 감정 쓰레기통 해줄 고해성사 들어줄 신부님이 필요한 거고 그게 나은 거지 뭐.
조언도 듣고 싶긴 했어요.
그거는 병원 가라니까? 너 병원 가서 얘기하기 싫대. 그럼 평생 그러고 사는 거야. 그리고 야, give and take라고 너 뭐 주작했는지 알려달라고.
가인이랑 직접도 안 보내고 보내.
나도 알아야 마음이 편할 거 아니야.
여기서 방종 보조 하려는 거 아니야.
<laughs>
말씀드려도 돼요? 제일 뭔가 정상적인 걸로 보낼게요.
몇 개를 했는데?
상담 받은 건 진짜 여러 번이고 영상은 몇 번 안 올라갔어요.
몇 번이라는 거 몇 번 올라갔던 얘기네. 몇 번 올라갔는데?
이거 공개하지 마세요.
그렇게 사회적 무리가 되는 영상은 안 했어가지고 주작이어도 그냥 그래 재밌었으니까 됐어 할 수 있을 정도의 영상이에요.
그럴 것 같아서 그건 했어요.
아, 그러니까 다른 건 또 뭔데? 몇 번 했어? 얘기해봐. 영상 올라간 게 몇 번이야?
기억이 안 나요. 매번 확인하지도 않고 유튜브 올라온지. 아, 말 안 할래.
나가시던가. 짜증나니까. 병원 가라.
네.
나 어차피 지금 목소리 들으면 사람들이 대충 알 텐데. 근데 그 목소리 비슷한 얘기 좀 있었어요. 내가 주작 친 건 아닌데 분명 저런 사람은 한두 명씩 있을 거라 생각은 했어. 이게 존나 주작 같은데 막 내려려고 개지랄하고 메일 오고 진짜인 경우가 있어. 막 부모님한테 연락 오고 그런 경우가 있어. 이건 주작일 거란 생각도 안 했는데 주작인 경우도 있어요. 나는 지금 얘한테 계속 꼬치꼬치 캐물었던 게 뭐냐면은 여러 번 했다니까. 그래서 그런 얘기 좀 있었어. 목소리 비슷한 사람도 많이 왔는데 알바 아니냐고. 알바가 아니고 저런 애가 오는 거야. <laughs> 계속 캐물었던 게 마음이 안 좋아갖고. 그러면 내 영상은 어디까지가 진정성의 영역인가, 어디까지가 진실된 영역이었나, 난 스스로가 그냥 너무 궁금하잖아. 난 어디까지 속았는지도 궁금하고 마음이 안 좋지. 난 그래도 항상 고민 상담할 때는 진심으로 대답을 해줬는데 여러분들도 실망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. 잠깐 지금 실망하려는 여러분들께 한마디 드리면은 이 친구가 여기 와고 이실직고 함으로써 주작된 영상들과 오늘 이 고민 상담을 합쳐서 하나의 작품이 된 겁니다. <laughs> 그냥 하나의 고민 상담이 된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헛시간과 헛감정을 낭비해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이렇게까지 한 편입니다. 마블 유니버스 같은 거예요. 대서사. <laughs> 그래서 항상 얘기하잖아요. 고민 상담 콘텐츠는 일단 어쨌든 오락이라고. 여러분들도 들을 때 무조건 진짜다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어느 정도는 걸러들여서 이미 그러고 있겠지만은 어쩔 수 없어. 내가 다 수사를 할 수도 없고 솔직히 얘기해갖고 방송 나오는 사연도 연출 주작 구라 존나 많은데 내가 어떻게 거르냐. 너무 티나는 건 걸러서 올리긴 해요. 방송 보시는 분들 알 거야. 저 친구도 그러잖아. 자기가 엄청 많이 참여했는데 영상은 몇 개 안 올라갔다고. 거르고 거르고 걸러서 그래. 그거는 노력을 안 하고 있는 건 아닙니다. 개소리 좀 맞춰!
열일곱 살이고 여자고 고민은 돈인데 왜 번호가 안 따일까요?
동네가 아니니까요.
냉, 죄송해요.
뭐 사진 보냈어요?
네.
너무 애긴데? 세게 얘기하려 했더니 너무 애긴데? 몇 살이라 그랬어?
저 열일곱 살이요.
열일곱 살 아닌 것 같은데?
아, 그래요. 감사해요.
짜증난다. <laughs> 야 친구야, 진짜 열일곱 살이야? 솔직하게 얘기하면 봐줘.
아니, 진짜 맞아요.
맞아요? 존예는 아니에요. <laughs> 번호라는 게 따인다는 거는 그래도 어느 정도 이상 예뻐야 되는데 평범해요. 존나 평범해 그냥.
아, 그렇군요.
오케이?
네.
끝?
네.
너무 그냥 어린 여자처럼 생겼어. <laughs> 아, 중이 정도 되는 여자처럼 생겼어 진짜로. 어, 매니저님이 기록 보고선 찾아왔다. 뭐뭐 주작이었는지. 아니 존나 열심히 했네. 아니 내가 이런 애들 사연은 잘 안 써. 왜냐면은 어쩌다 하나 어글거려 쓴 거긴 한데 한두 개 기록 보면은 고민 내용이 다 다른 애들이 있어요. 이런 애들 딱 봐도 주작이잖아. 웬만하면 잘 안 써. 그래서 내가 닉네임이 기억나는데 일 차 때도 그냥 사연 세네 개를 보내. 이 차 때도 세네 개 보내. 뽑힐 때까지 내용이 다 달라. 다음 주하고 또 그래. 그런 애 중에 한 명이네. 근데 그러다가 그 중에 하나가 좀 재밌어 보여서 뽑은 거였거든. 그게 영상 뽑은 거였고 아까.
방금 얼공한 사람 십 살이라는데요.
그치? 그럴 것 같았어. 아 구라 좀 치지마 씨발 좀! 정신 나갈 것 같아 이 새끼들아. 구라 좀 그만 쳐! 아니 딱 봐도 열일곱 살 아니 뭐 열일곱 살. 구라 좀 그만 쳐! 내가 병신으로 보여? 내 또 주작치 여자애들 몇 번 당하는 게 병신으로 보여? 야! 얘는 진짜 난사를 했어 지금 보니까. <laughs> 총 하나 백 발 난사한 가지고 내가 한 다섯 발 맞은 거야. <laughs> 내가 봤을 때 영상 한 세네 개 정도인 것 같은데 분노주의 이런 건 아니야.
구라피 리을즈 디귿.
뭐라고 넘어갈 수 있는 정도 사연입니다. 야 진짜 개짜증난다. 그 주작 쳤던 애한테 뭐라고 왔는 줄 알아? 조용히 드릴 말씀이 있어서 다시 왔어요. 사실 주작이라는 게 주작이었어요. 죄송해요. 방금 보낸 저 영상은 진짜예요. 진짜 선생님한테 얘기해볼게요. <laughs> 천기백 개? 주작 맞고 주작 아니야. 주작 맞고 주작 아니야. 주작 맞는 척하고 주작 아니야. <laughs> 뭐 어쩌라고 씨발. 아 몰라. 그냥 여러분도 그냥 걸러들어 씨발 내 영상. 어.